안녕하세요. 시현티비 박진아입니다.
가즈아.
가자.
무슨 색 할 거야?
나 초록.
뭐라고?
초록.
알았어, 너 초록해. 오! 진아야. 누가 더 빨리 가는지. 어?
야, 죽었어.
가즈아! 어, 뭐야?
가자.
오, 무지개색 럭키블록. 야, 뭐야, 뭐야. 어.
에, 뭐야. 야, 겁나 렉거리는데?
어, 뭐야. 우와, 다이아몬드다.
나는.
어? 어, 뭐야. 야, 야, 뭐야. 박진아, 박진아, 뭐야. 아이, 뭐야.
아, 뭔데? 내, 내 거! 아, 또 떨어졌네, 진짜. 아, 누구냐?
아, 다시 까보겠습니다.
아니, 망했다.
어, 뭐야. 어, 좀벌레. 아, 야, 야, 아, 아, 벌레. 아우.
야, 이거 필요가 없는데?
럭키블록이 아니라 unlucky block 아니야? 아니, 왜 이래? 아!
아니, 내 칼! 칼 다 버렸어.
아니야, 좀벌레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네, 씨. 아니, 씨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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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저기 사다리 어떻게 올라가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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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간다!
진아야, 뭐해? <laughs> 우와, 야, 우와, 야, 야, 어, 아니, 아니, 좀벌레, 제발. 아,
아니, 야, 저거 사다리 어떻게 가냐고.
아, 벌레? 아니, 또 죽었어!
어, 여기. 아이씨.
아니, 아니! 벌레가 나를 죽여.
아, 왜 자꾸 떨어지는데? 살아자.
지네 게임을 왜 이렇게 <laughs> 못하냐? 아니, 제발. 아니, 나 무기도 없는데 벌레들이랑 어떻게 싸우라는 건데.
아니, 야, 난 아예 없어.
아니, 나도 지금 무기를 하나도 못 얻었어.
어, 뭐야? 아, 미친 불. 아, 진짜 뒤질래?
<laughs> Unlucky block입니다. 너 왜 이렇게 멀리 갔어? 아니, 좀벌레, 제발 꺼져. 아, 아, 아. 아, 오지마. 아, 아.
아, 됐다. 아닌가? 아닌데?
아니, 아니.
아, 비켜, 돼지야.
나 자꾸 죽어, 벌레한테. 진아야, 나 자꾸 죽는다고.
아니, 알겠어.
<laughs>
아니, 야, 나도 올라갈래.
아니, 나한테 왜 이래.
아, 드디어 올라왔네. 아, 미친 용암.
아!
아, 미친.
진아야, 같이 가.
아니, 씨. 아.
빨리 튀어야 돼. 야, 뭐야, 이 사다리? 아, 블록을 주네, 진아야.
어, 아, 아파, 아파.
진짜로?
아,
아! 아!
나 이거 티비지? 이거 욕하면 안 되지.
아, 맞아.
아, 이거 어떻게 가?
<laughs> 어?
야, 이거 어떻게 가?
뭐 하는데 또.
아, 어떻게 가, 이거.
아, 돼지 뭐야!
아, 레알 어떻게 가?
아니, 돼지 좀 <laughs> 치워라. 어, 뭐야! 아, 왜 이래?
아, 이거 어떻게 가?
아니, 진아, 너 왜 내 공간에 티엔티 터뜨리고 난리냐?
큰일 났다.
너 그럼 죽어야지, 뭐 어떡하누.
레알 죽을게.
아니, 내 럭키블록은 왜 다 부셔놓은 거야? 어, 뭐야?
나이스. 아니, 블록 세 개밖에 없어.
진아, 미안. 내가 이상한 걸 만들어 버렸니?
아, 왜 이렇게 밤이 됐어? 아, 이거 진짜 맞블록이네. 야, 이거 어떻게 가? 박시현? 너 쪽으로 해서 가도 되냐?
길막당했어.
아니, 콘크리트가 없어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없어. 나한테 콘크리트 좀 주면 안 돼요? 나 진짜 콘크리트가 없어.
나 탈출해야 돼.
다 죽여가지고.
아니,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? 아, 뭐야?
너 어떡하냐?
아, 용암 뭐야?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어둡냐고.
아, 봐. 아키오로 바꿔.
아, 아.
아파! 아니, 야.
먼저 간다.
죽였다고, 너 때문에. <laughs>
<laughs> 뭐, 왜 나 때문인데?
너 아까 나 죽였잖아.
<laughs> 뭔 소리야. 아니, 계속 있으라고, 여기!
어, 여섯 개 받았다.
죽었던 곳에 계속 있으면 블록이 계속 들어와.
아, 레알?
어. 가만히 있어봐, 처음 블록에.
어, 뭐야? 아, 뭐야?
계속 준다니까? 아, 나 용암 때문에 죽을 것 같아.
아, 박지영, 기다려. <laughs>
아니야, 이거 레이스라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그니까 기다려.
아니, 왜? 나는 이길 건데.
간다! 또 죽었어. 수십 개나 모았는데. 오케이.
어, 진아, 나 먼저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
아니, 좀벌레! 아! 아!
기다려야지, 시연아. 아, 또 죽었어. 사십일 개
아니, 이거 오케 가라고, 벌레 때문에.
벌레가 뭔데?
아니, 그 이상한 좀벌레 같은 거 나오지 않냐?
안 나오는데? <laughs>
<laughs> 진짜 짜증나. 그것 때문에 계속 죽었다고, 아까.
벌레가 어딨어?
아니. 아, 그냥 옆에 가면 안 되나? 옆에로 저는 이동하겠습니다.
아니.
어, 뭐야, 아, 뭐야, 아니, 제발, 아, 제발, 제발, 진짜 피 한 칸, 아, 씨. 아! 나 박진아 통로로 가야겠다. <laughs> 이걸 이렇게, 이걸 이렇게 이어서 가면 편하잖아, 진아야.
꺼져. 아, 뭔데?
아니, 왜 죽여! <laughs>
아, 뭔데?
아니, 아니, 왜 죽이냐고. 나 여기서 할 건데?
아, 뭘 여기서 해, 내 거야.
알았어, 옆으로 갈게.
아니야, 고마워. 아니, 저길 못 이기겠다니까.
우와! 야, 레전드 칼이 나왔습니다.
아, 박시현, 왜 너만 나오고 난리.
야, 여기 좋은 거 많이 뜨네. 야, 여기 했어야 되네. 좋습니다. 저 여기로 가겠습니다, 이제. 아니, 왜 길이 없지? <laughs> 진아, 여기 왜 길이 없어?
<laughs>
<laughs>
아, 개웃기네. 길이 없대.
아니. 아, 좋은 무기가 나온 건 아닌데, 그냥 무기가 나왔는데 좀 버린 게 아쉽네요.
아, 미친, 아파! 아파요! 아파!
도대체 진아는 어떻게 하는 거지?
야. 나 지금 개 많이 죽었어. 야!
왜?
채팅창 봐봐.
틴트?
채팅창.
와! <laughs> 진아, 우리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지?
그니까 왜 이렇게 렉 걸리고 난리야.
아니, 아우. 아니, 렉은 둘째 치고 지금 계속 죽어가지고, 씨.
아, 정말 이거 누가 하자 했어.
<laughs> 내 구독자들이. 어, 박진아를 터뜨릴 티엔티가 나왔습니다. 진아야.
꺼져라.
진아야.
어딨냐? 야!
어! 어, 짜증나. 아! 뭐야!
나이스.
이거 죽을 때마다 무기가 사라져가지고 내 좋은 무기들 다 없어졌네.
나이스. 그러니까 나대래?
아.
아, 박시현.
왜?
아, 나, 아, 너 진짜 뒤질래?
<laughs> 야, 박진아, 너 조용히 안 해? 나 지금 부싯돌 있다.
<laughs> 그딴 거 왜 나오냐.
어, 뭐야, 이거? 우와, 귀여워. 아야, 왜 때려, 씨. 아, 야, 이거 슬라임인가? 블록. 어, 아, 이거 뭐야.
아, 무슨! 야, 무슨! 야, 이
<laughs> 가스트. 아! 아, 왜 이래! 아! 아! 아니, 내가 박진아보다 빨리 가야 되는데. 아니, 박진아, 뭐야, 저거! 아, 떨어졌다. 죽어! 아, 나 죽어! 아, 죽었. 아니, 뭐, 이딴 게임이 다 있어.
좀비 같은 거 오네. 그게 좀벌레야?
아, 맞아. 야, 그거 개 짜증나. 안 죽어, 애들이.
개 싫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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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위에 이상한 게 있어. 야, 야, 어, 어, 무섭게 생겼어.
그러니까 오더가 뭔데? 무슨 먼지들이 나 공격해.
야, 야, 뭐야, 저거. 야, 왜 저래? 아, 제발! 아. 아니, 또 죽었, 아이씨.
마지막에 우리 싸워야 되는데 우리 싸울 수가 없잖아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무기가 안 나와, 나.
싫어.
어! 아, 또 죽었어, 럭키블록. 아이씨. 아니.
야, 이 게임 싫어 이제.
어우, 진아를 닮은 돼지가 나왔습니다. 아이, 뭐야!
아, 뭐해? 왜 자꾸 폭파당해?
어우, 진아야. 어우, 진아야. <laughs>
아, 진짜. 시현아, 나 너가 어디 있는지도 보이지도 않아.
좋은 무기가.
아, 이 새끼 뭐야? 활 쏘는 애.
아, 아.
아, 미친 거 아니야.
아! 아니, 야, 나 왜 죽었?
아니, 박시현 왜 이렇게 활 쏘는 애를 소환을 했어?
내가 안 했어.
아니.
<laughs> 진아가 안 보이네.
아니.
뭐야?
아, 미친 새끼야.
진아 하지 말까?
아니.
사실 그 후로는 지나랑 럭키블록을 던지고 어몽어스를 했다.
음.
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긴 영상 어떤가요?
이거 강퇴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하지 마.